짠! 항아리가 두 개로 됐습니다. 얘가 기존에 품던 애고, 요쪽 얘가 요번에 새로 품은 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 싹 갈라줬습니다. 쟤는 얼마나 애들한테 쪼였는지 아주 여기 벼슬이 흔들딱쟁이가 엄청 앉았습니다. 자, 이제 한 번에 한 20마리 나옵니다. 20마리. 우리 다롱이 누워서 먹방. 아주. 먹어. 밥 먹어. 아이고, 이쁘네. 어쩜 저렇게 맛있게 누워서 먹지? 엎드려서? 아유, 참 맛있게 먹네요. 다롱아, 많이 먹어? 쳐다도 안 보는 거 봐. 다롱아! <laughs> 다롱아! 야, 너 진짜 굶기는 줄 알겠다, 야. 응? 많이 먹어. 간다. 많이 먹어. 어이구, 꽉꽉 씹어 먹어요. 다롱이 낭자. 우리 아롱이 낭자. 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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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먹어. 응. 물 먹어. 아름아, 물 먹어. 물 먹어. 어디로 들어가냐? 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아, 매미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은 영지버섯. 영지버섯을 한번 따 보겠습니다. 예, 영지버섯 따는 곳에 또 능이, 예, 능이가 나오는 자리도 있거든요. 능이가 나오는 것도 한번 보고, <clears throat> 영지도 따고, 뭐 오늘도 뭐 이것저것 다 해봐야지요. <laughs> 다롱이는 어디 갔냐? 자, 신나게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아, 요거는, 좀 더 커야겠는데요. 여기는 얘도 더 커야겠다.
오, 희한한 버섯 발견. 이거 대가, 오, 되게 얇습니다. 이렇게. 벌레는 안 먹었어. 톡버섯인가? 오, 대가 이렇게 쫙 빠졌어요. 똑 부러지네. 이야. 뭐야, 넌 나오다가 썩었냐? 얘는 괜찮은데. 아, 여기도 아직 조그마네. 어허. 혹시 이게 그지, 뭐지 이게? 백하수오? 예? 자, 이거 백하수오 아닐까, 이거 백하수오? 이렇게 생겼다고 내가 들은 거 본 거 같은데, 백하수오. 아, 자. 아닌가? 이야, 너도 어리다. 아, 요 버섯 요거 밴드에 올라와 있는 버섯인데, 요거. 아, 여기 뭐였더라? 이거 닭다리는 아닐 겁니다. 요거, 여기 있는, 뭐, 잊어버렸네, 또. 아, 이게 뭐였더라? 아, 이게 뭔 버섯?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냐? 오, 뭐야, 이거. 영지가 이렇게 많이 났네? 이야, 뭐야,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자, 자, 이야. 아직 딸 때 안 됐습니다, 근데. 이야, 가만있어. 이야, 많다. Good! 야, 드디어 다롱이 얼굴 한번 봤습니다. 어디서 저렇게. 야, 다롱아! 에이, 다롱낭자! 아, 보지도 않습니다. 보지도 않아. 알았다. 오. 이야, 이 영지. 오, 따도 되겠는데요? 이거는 안 되고. 이거, 좋아. 이거 따가야겠다. 짠! 오, 상태 좋습니다. 예, 자. Good! 다롱아! 아이고, 왔어? 어휴, 너 얼굴 보기 힘들다, 오늘. 어? 또 가는 거야?
다롱아, 일로 와봐. 얼굴 좀 자세히 좀 보여주고 그래. 어? 아, 그냥. 아직 목욕 안 했네. 물 있으면 들어갔다 와. 더우니까. 알았지? 손 한번 해볼래? 손. 자, 손 줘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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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고, 손도 잘 주네. 어? 자, 가자. 오, 여기도 영지가, 아직 딸 때는 안 됐는데. 넌 뭐냐? 아까 그 버섯 같은데, 그죠? 부러진 버섯? 말랐네. 이 버섯은 그래도 깨끗하네. 아, 냄새가 안 납니다, 이 버섯은. 또 있나? 아, 우리 다롱이가 기다리는데 얼른 가야지. 이상무? 다롱낭자! 근무 중 이상무? 알았어. 오케이. 자, 여기 삽주도 있네. 삽주가 꽤 많은데, 여기. 아, 가자! 고고! 예, 얘는 다 된 영지입니다. 예. 다 됐고, 얘네들 현찮게 올라오네. 죽겠네, 얘네들. 어디? 너네들은? 아, 얘네들도 다 됐습니다. 예, 얘들. 다 됐습니다. 이야, 뭔 버섯인지 버섯 삼형제가 올라와 있습니다. 오, 이것도 못 보던 것 같은데. 여기도 아직 한참 자라야 되겠네요. 너는, 어휴, 너도 아직 한참 자라야겠다. 오, 저거 뭔 버섯이야? 이게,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어? 대박, 대. 뽑았다가 다시 꼽아줘 볼까? 오, 이야, 저, 대. 야, 이거 밥상에 올라가면은 이것만 해도 배부르겠는데요. <laughs> 이야, 이야, 참.
냄새는 안 좋습니다. 영지는 진짜 많은데, 아직 안 컸습니다. 얘네들. 니네 언제 클라래냐. 아이, 참. 어서와. 어디. 아이고, 물에 들어갔다 나오셨군요. 다롱낭자. 잘했어. 아휴. 이것도 영지가 붙어 있는 건가? 아이고, 그냥 저기도 여기도 요 끝에 건 아니네, 요거. 예? 그죠? 아이고, 여기도. 이 나무에 꽤 붙어 있네요, 영지가. 아, 얘네들 크면은, 아유, 좋아, 좋아. <laughs> 아주 좋아. <laughs> 뭐야. 혼자 너 용가리 통뼈냐? 이야, 아주 멋지게 그냥 혼자 딱 서 있는데, 여기? 오, 좋아, 좋아. 야, 너 멋있다, 이? 이 깡별에. 크겠군, 아직도. 아, 여기가 능이가 나오는 지역인데, 능이가 <laughs> 안 보입니다. <laughs> 야, 쌀이도 안 보이네, 여기는. 능이도 안 보이고, 쌀이도 안 보이고. 영지만 보입니다, 영지만. 가보자. 야, 아, 저놈 새끼 또. 야, 아, 깜짝이야. 아, 어디서 또 굴렀습니까, 다롱낭자. 어? 낭자. <laughs> 낭자. 아이, 아이, 아이. 아이고, 봐봐. 다롱이. 여기 봐봐. 봐봐, 이쪽. 그냥 시원하겠다. 네가 어차피 부럽다, 야. 아유, 그냥 신나게 뛰어. 야야야야, 어디가? 야, 조심해. 낭 떨어지게, 엄마. 야, 시원하면 물에 풍덩. 에? 뭐, 더우면 물에 풍덩. 부럽다. 부러워. 이야, 능이, 야, 개능이가 났었습니다, 여기도. 어? 썩었네. 여기도 있네, 요 개능이 요, 썩었네. 오, 그래, 여기도 개능이가 벌써 나왔구나. 여기도 개능이가 이렇게 썩었네요. 이런 <laughs> 개능이가 썩었네. 아이, 참. 이야, 너는, 아우, 뭐 납작하냐? 좀 이렇게 둥글, 이만큼 이렇게 둥그래야지? 어? 이렇게. 그래도 한참 크겠다. 자.
야, 올라올 때 딱 기다리고 있네요. 햇바닥은 아주 땅에 닿겠다. 아주 그냥 얼마나 돌아다니냐. 저만 보고 있습니다. 아주 올라올 때까지. 안 올라오니까 내려오는 건가? 아, 좀 더 앞에 와갖고 <laughs> 경계하는데. 아, 알았어. 올라갈게. 빨리 올라오라는 사인이지? 알았어. 이거 잔대 아닙니까? 잔대? 어? 이거? 자, 이게 잔대 같은데, 이게? 그죠? 이거 잔대 같아. 이거는, 이것도 잔대 같은데? 저거랑 틀리나? 알았어. 가자고? 가자. 가자, 가자. 뒤로 돌아! 야, 다롱이. 자, 뒤로. 알았다. 에이. <laughs> 너한테 뭘 바라냐. 간식 주고 말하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귀파? 지금 귀 파는 거지, 너? 미안하다. 가자. 가자, 일로. 올라가. 희한한 곤충 발견. 응? 얘는 뭐냐? 얘는 죽었네. 오, 이거 뿌리 예술인데요, 이거? 이게 뭐였더라? 니는 뭐냐? 오, 이거 무서워. 잠깐만. 들었다가 놔줄게. 이거 뭐 쏘는 건 아니겠죠? 이야, 이거 보세요. 이야, 뿌리 예술인데, 이거? 자. 그러면 얘는 순놈이고. 일로 와봐. 우와, 얘는 암놈이야? 아, 뭐야, 뭐 찍찍 싸네? 오줌 쌌어? 아, 미안해. 이거 놔줄게. 자. 이야, 보세요. 너무 귀엽다. 이야, 순놈 아주 멋지게 생겼는데요. 그죠? 이게 뭐더라? 사슴, 소똥구리는 아니고. 에이, 뭐 아는 게 있습니까, 제가? 아휴. 근데 모르는 거 빼고는 다 압니다, 제가. 예. <laughs> 잘 있어. 짝짓기 잘하고 미안해, 방해해서. 간다. 바이바이.
다롱이가 이제 지쳤나봐요. 멀리 안 가고 이제 옆에서만 슬슬 돌아다니네. 얘가 왔던 길을 다시 가니까는 안전한가 하고 멀리는 안 가네요. 이거 보세요. 멧돼지가 얼마나 파헤쳤는지 온 산을 다 파헤쳤습니다. 여기는. 진짜 멧돼지가 도대체 몇 마리야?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봐봐요. 지금 이게 조금 낙엽 색깔이 틀리잖아요. 이걸로 잘 안 보이는데, 자, 이게 다 그냥 멧돼지가 다 낙엽 색깔 틀린 거는 다 헤집고 다닌 거야. 야, 빨리 가야지. 멧돼지랑 한바탕 붙겠는데 이거 뭐 한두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 온 산을 아주 그냥 다 헤집고 다녔습니다. 아, 다롱이 저기 있으니까 다롱이가 먼저 발견하겠지. 오, 복귀 전 대물. 오, 좋습니다. 이거 따가야겠다. 자, 쑥, 딱. 어우, 엄청 굵고 나온데. 아, 자, 아, 좋습니다. 자. 착각. 아이고, 입으로 착각했습니다. 이거 땅느타리 아니야, 이거. 그죠? 어디? 아, 땅느타리 냄새. 아, 좋다. 여기도 아직, 아, 여긴 다 됐네. 여기 나왔네. 땅느타리가. 아이고. 요럴 때 먹어야 맛있는데. 다롱낭자. <laughs> 또 기다리는 거야? 야, 뭐 쑥스러워? 지금 나무에 숨은 거야? 오, 뭐 어디가 쑥스러워? 어디 쑥스럽나? 아유, 어디 가나 또. 야, 그쪽에 저거 있는데, 돼지 목욕탕. 아, 여기도 고비가 있네요. 고비. 요거 아이고, 안 보인다. 요거 고비입니다. 고비. 고비대. 가만히 있어봐. 저쪽으로도 고비대가 많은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이야, 이게 다 고비. 올 봄에 또 이쪽으로도 와야겠네요. 고비대입니다. 고비대.
뭐야? 이게 멧돼지 오리지널 목욕탕인데 이거? 네? 이야, 이 다롱이 목욕탕이 아니고 이거 멧돼지 오리지널 멧돼지 목욕탕이네. 이거 보세요. 꾸정물 아직도 있습니다. 야, 요 근처에 멧돼지 한 마리 있겠는데? 가족으로 내려왔나 멧돼지들이? 이야, 얼른 얼른 가야겠다. <laughs> 아이고 무서워. 이것도 잔대 아닌가? 도라지인가? 잔대 같은데 이것도, 그죠? 저 뭐 고라니가 똑 잘라 먹었네. 아, 왔어? 아, 오늘도 아주 안전 산행하고, 예, 다롱이랑 재미있게 산행하고 왔습니다. 아, <laughs> 능이가 안 보여서 그러지. 아, 재밌습니다, 산행은. 예, 여러 가지 버섯도 많고, 뭐 참 희한한 것들이 많습니다. 산속에 신비롭고. 아, 우리 벌통 좀 말리냐고 싹 그냥 다 뒤집어 놨습니다. 예, 뚜껑. 아. 자, 그러면은 내일 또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하하.